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번에는 어떤 제품이 들었을까요? 보니까 아하, 요번에 들어있는 거는 입벌림 방지 테이프인데 종류별로 제가 다 사놨네요. 자, X 모양, 그 다음에 O형 모양, 다음에 요거는 X 모양으로 해서 제가 두 개를 했고요. 그 다음에 O형 모양 해서 두 개를 했고, O형 모양은 제가 세 개를 했네요. 이렇게. 자, 이 입벌림 방지 테이프는 뭐 종류, 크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 제품을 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테스트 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입에 붙였을 때 사실 알러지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거든요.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테스트 해 보신 다음에 나의 제품으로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미 뒤에 뭐 인쇄면이라든가 뭐 바코드라든가 생산일시, 뭐 유효기간 뭐 이런 것들이 잘 표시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들어갈 만한 문구만 잘 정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만약에 잘 모르신다 그러면 일단 저희가 한국에서 팔 때 필요한 품질 경영 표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바코드는 저희가 사용하는 국내에서 사용하는 바코드를 사용해야겠죠. 네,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이 이미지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중문을 한글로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브랜드는 내 것으로 바꾸고 들어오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상으로 입벌림 방지 테이프에 대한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